지금 안방 창틀 어, 허수어미 종이 접시 그려진 얼굴이 바깥쪽을 잘 향해 있어요. 얘도 그렇고 가운데 있는 이 종이 접시도 바깥을 향해 잘 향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새가 아마 이 창틀 선반으로 향해 오다가 깜짝 놀라서 뒤로 자빠지지 않을까요? <laughs> 오늘도 저는 귀가가 좀 늦었는데 이 아이들 이 허수어미의 <laughs> 상태가 더 궁금해서 음, 다육이도 몇 면을 살펴보고요. 오늘 날씨는 맑았는데 기온이 쑥 떨어지는 느낌이 있더니 이 수연 빛깔이 겨울처럼 빨개지고 있어서 일교차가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육이들이 빛을 내고 있는데 그 중에 아우 보고 한참 너무 이뻐가지고 요 자리에 있던 요 자리에 러블리 로즈가 있었거든요. 지금 방 안으로 들여서 혼자 한참 감상을 했다는 거 아니겠어요. 이야, 얘를 제가 데려와서 지금 삼 계절을 저랑 함께 보내고 있는데 이렇게 분홍빛을 보여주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경이로운 거 있죠. 제 베란다에서 저랑 삼 계절을 동고동락 <laughs> 했더니 이 봄에 요런 빛깔을 주고 있네요. 요 한, 한 포트 더 있는 건 색깔이 이만큼까지 나오진 않는데 이 아이는 특히 더 진한 빛감을 주고 있어가지고 러블리 로즈 어, 품고 키우고 있는 댁은 저보다 더한 빛깔도 보고 있으시겠지만 저는 이 빛깔로도 너무 이뻐가지고 지금 이 영상에 잠깐 아, 보여드립니다. 함께 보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 안에 담아봅니다. 오늘 저는 베란다 안에 왜 제가 어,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랑 뭉크 적심하고 적심한 아래쪽에서 아랫단은 완전히 다 폭망했잖아요. 그래서 레드 다이아몬드 펄도 죽었고 그 다음에 뭉크도 죽었는데 지금 위에 위에 얼굴을 요 밭타입에 화분이 좀 커서 심어줄 다육이가 없어서 이렇게 밭처럼 쓰고 있는데요. 오늘 뿌리가 나고 있는 걸 보여가지고 봄에 얼른 빨리 분갈이로 이 아이들 집을 찾아줘서 작년 제가 레드 다이아몬드 펄과 뭉크로 인해서 그 행복했던 그 시간으로 다시 돌아가 보려고요. 빨리 식재해 줘 보겠습니다. 얘는, 얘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고요. 얘는 뭉크예요. 뭉크도 뭉크가 레드 다이아몬드 펄보다 뿌리가 더 많진 않은데 흙을 좋게 해서 한번 심어 봐 주겠습니다. 분갈이 준비해서 올게요.
분갈이에 앞서서 제가 레드 다이아몬드 펄과 뭉크의 분갈이 흙으로 어, 요 기존에 쓰던 마사 비율이 낮았던 구십 퍼센트에서 어, 보리순 가루랑 상토를 조금 더 첨가했어요. 보리순 가루는 제가 건강 보조식품으로 먹으려고 순수, 순수 그 제주산 보리, 새싹 보리 분말 가루인데 제가 먹지 않고 유통기한이 지나서 그냥 폐기하기에는 아까워 가지고 요 분갈이 흙에 첨가했더니 제가 해보니까 몇 군데 넣어서 해보니까 성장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이 두 아이 적심한 얼굴들 영양 보충이 필요하니까 여기에 넣어봤습니다. 섞은 흙으로 분갈이 준비해서 다시 오겠습니다. 이렇게 뿌리를 새로 받는 창다육이는 뿌리 자체도 짧은 데다가 안에 심어줄 필요 없이 이렇게 봉긋하게 다 마감토까지 가장자리 다 하고 나서 가운데다가 다육이 머리만 올리면 되는 거라서 이렇게 준비했어요. 무-, 물론 흙은 아까 보-, 보리순가루랑 그 다음 상토를 좀 더 섞은 흙으로, 요건 뭉크예요. 뭉크 뿌리가 난 김에 지금 삼월 안에 빨리 뿌리 내릴 수, 더 많이 내릴 수 있도록 해서 물은 뿌리가 흙에 좀 더 활착되고 난 다음에 물은 넣어줄 거예요. 지금 카메라를 항공샷으로 하지 않고 이렇게 해서 올려주고요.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 줄 거예요. 레드 다이아몬드 펄. 예전에 그 예쁜 모습으로 자라주면 좋겠어요. 이렇게 한 손에 카메라 들고 한 손으로 <laughs> 너무 간단, 간단하게 심어졌습니다. 제가 무다히, 무다히 가만히 있는, 가만히 있는 두 아이 적심을 해서 이 사단을 만들어서 다시 처음 저랑 만났던 그 시간으로 돌아가서, 어, 겨울까지 잘 지내보면 성장도 잘 할 것이고, 어, 가을에 예쁜 빛감으로 물든 모습 또 함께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친구들 고정도 잘 해주고요. 오늘 식재해 준 거, 올려준 거 이름표 잘 달아서 마무리 해줄게요. 이렇게 식재해 준 거 잘 아래쪽으로 좀 눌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칼라 와이어가 좀 부드러운 편이에요. 너무 딱딱하면 다육이한테 무리가 될까봐 좀 부드러운 와이어로 이렇게 크로스로 눌러줬어요. 눌러줘서 작은, 특히 제 손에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줬는데, 물은 한 오 일에서 일주일 후에 쪼르륵 주는 방식으로 첫물도 주고 해서, 아, 뿌리 잘 내려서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 돌림판 위에 사실 돌려보지 않고 간단하게 식재했네요. 아, 돌려보니까 좋은데요. 아직 얘도 버리지 않고 이대로 있습니다. 이 아이들 이렇게 식재해주고 자리를 잡아주면 올해 어, 적심의 기억은 잊어버리고 내가 언제 적심 당했던가 기억 없이 새로운 모습으로 성장을 기대하며 여러분들과 또 영상으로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의 다육생활을 항상 응원드리고요. 다, 다른 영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. 오마이베란다 구독 구독.